차는 쓰면 쓸수록 낡아지지만 우리 양심은 쓰면 쓸수록 보석처럼 더 빛납니다. 더 아름다워져요. 그러니까 차보다 더 비싸고 차보다 더 고급이고 우리가 그 양심의 흠집이 생기지 않도록 얼마나 양심에 착한 양심, 거듭난 영의 영혼의 마음을 쓰고 살아야 되겠습니까? 네? 차의 흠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저에게 알게 해주셨는데, 네? 그 참 고맙더라고요. 하나님께. 하나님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차의 흠집에 관심을 갖는 것만큼만 양심의 흠집에 관심을 한번 써보자 이거예요.